안녕하십니까. 미국 애틀란타 JOBKOREANEWS입니다. 오늘은 생각외로 누적 확진자가 25만 명이 눈앞에 있습니다. 동포 여러분, 서로 서로 조심합시다. 2020년 8월 20일 애틀란타 날씨는 맑았다가 소나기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20일 오후 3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4,904명, 확진자가 24만 6,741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19일 오후 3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2,812명, 사망자가 61명, 입원자는 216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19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22,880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4,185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209만 6,835명이 코로나19 감염 검사를 받아 10.7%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26만 1,409건이 진행됐습니다. 조지아주 top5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23,068명, 귀넷 카운티가 22,455명, 디캡 카운티가 15,605명, 캅 카운티가 15,449명, 홀 카운티가 6,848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20일 오후 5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19 감염자 수는 573만 7,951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844명, 누적 사망자는 17만 7,178명, 완치자는 308만 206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